아, 망설이지 마. 물어. 그냥 지금 물어. 늦었어. 야, 야, 빠져 빠져. <laughs> 빠져. 빠지라고. <laughs> 아니 왜 아래로 빠져 씨발. 야, 궁 써, 궁 써. 궁 쓰라고. 빨리 빨리. 아니 아니 어? 쓰지마. 너 혹시 강해지고 싶나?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나만 따라오라고. 아, 씹가능? 아, 내가 친구를 잘 못 만들어. 써닝이 예전부터 내가 멸망전 나가고 누구랑 엮이고 이러면 관심이 그래도 있더라고. 날 좋아하니까.
미니언들이 생성됩니다.
근데 네가 원하는 만큼 내가 친목을 하거나 친구를 잘 만드는 스타일이 아니야. 누굴 잘 챙겨주는 스타일도 아니고. 어쩔 수 없다. 내 성격이 그 사회성이 그 매우 떨어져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 야, 대기하자 가서. 나는 아싸가 아니야. 난 아싸가 아니야. 아니야. 아싸가 아니야. 나는 아싸 아니야. 뭐를 인증해? 뭐 어떤 걸 인증해? 나 게임 중이라서 인증을 할 수가 없는데? 야야 잠깐만. 야, 파밍 중이잖아. 야, 이 새끼야. 파밍, 파밍하고 있었잖아. 이 새끼 저돌적인 친구네.
퍼스트 블러드.
일단 딜교환은 나쁘지 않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다 했지만. 아, 형 천 개 뭐야? 어, 뭐야? 아, 형! 형 이거는, 이거 뭐야? 확인 아직 안 됐잖아. 왜 써 갑자기? 이거 그냥 준 거야? 확인하면 더 다시 또 주는 거야? 그, 그건가? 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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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들어가 들어가. 이렙이잖아 이렙. 아, 이렙이 다이브라도 했어야지 임마. 여기 럭스는 보호막이니까 그 뭐야 미, 미포 물어라? 형 천 개 너무 고마워. 내가 우리 몸살 나서 아파서 앓아 누운 엄마를 위해서 건강식품을 구매한 데다가 사용하도록 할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언제든 물어 빨리.
더블 킬.
드레이븐 씨, 드레이븐 레오나인데 이거 이거 어?
적을 처치.
야, 이거 뭐야? 얘 왜 왜 갑자기 미포 왜 잘 도망가다가 말고 앞으로 와가지고 왜 쓸데없이 일을 크게 만들어 이 새끼야! 어? 왜 손에 피를 묻히게 해, 사람을 죽일 생각 없었는데. 다이브해 임마. 다이브해. 다이브 다이브. 어딜 가. 다이브 다이브. 때려. Q를 때려 그냥 씨팔 그냥. 그렇지. 도망가 도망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난 살았어. 넌 죽어도 돼. 괜찮아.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이게 외상 드레이븐인데 외상을 원래 비에프에다가 써야 되는데 비에프가 한 방에 나오네. 킬을 먹어가지고. 그럼 외상을 쓸 데가 없는데? 이게 포칼 인피 완전 진짜 미친 드레이븐 갈 거거든요 님들. 포칼 올리고 바로 인피 올려가지고 진짜 그냥 문도 올라프 그냥 어? 리액션 어머니 사랑합니다. 살짝 어머니 사랑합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어머니 사랑한다.
외상로 한번 들어봤어요. 어차피 비스키 뜨는 룬이잖아. 비스키 필요 없어가지고 들어봤고, 드레이븐 할 때 원래 님들 마법, 마법 드셔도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법 절대 집중하고 폭결. 아, 오늘 소리 안 지를 거라고요. 지금 뒤에서 자고 있다고요. 거실에서. 오늘 조용히 할 거라고. 아파서 자고 있는데 씨. 오늘 조용조용히 해야지. 물어 물어 언제든 물어. 어, 이거 이건 걸렸다. 야, 드레이븐은 진짜 세다. 얜 진짜, 야, 진짜 세다. 얜 데, 데미지 방금 나 한 대 더 때려야, 더 때, 더, 더, 씨발, 더 때려야 될 줄 알았는데 이거 그냥 죽네. 야, 이거 들어가 그냥. 어? 자, 자, 아, 기다려. 빨리, 빨리, 빨리 빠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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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봐. 봐봐, 봐봐. 네, 하나, 둘, 셋 하면 들어가는 거야. 셋에 들어가. 알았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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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내가 해줄게. 내가 만들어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겁주지 마.
적이 학살 중입니다.
쫄잖아. 겁주지 마. 하나, 둘, 셋! 실패했다. 야, 나 이풀 실패. 미안하다. 첫 판이라. 첫 판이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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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 천천히, 천천히 들어가. 지금, 지금 들어가, 지금 들어가. 실패, 실패할 수도 있지. 들어가, 들어가, 지금. 언제든지 물어. 좋아, 좋아. 다 때려놨어, 다 때려놨어. 열 시 방송 키는 거 약속풍 받았어요. 아, 구라치는 형 아니야. 내가 미션은 구라를 많이 받잖아. 근데 <clears throat> 이렇게 방송 시간 키는 거? 막 이런 거는 내가 구라치는 사람 안 받아. 저 형은 구라치는 형 아니야. 그래서 나 받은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칼 올리고. 네, 드레이븐 포칼이 진짜 좋더라고 이게. 와, 스윙스 돈가스네. 씨발 존나 셀 것 같은 느낌 존나 든다. 아, 스윙스 돈가스 닉네임부터 강함이 씨발. 와. <laughs> 보헤미안 쓴소리. 야, 씨새끼 이거 와. 아, 이 새끼 잔소리 존나 심할 것 같아 씨발. 포칼 올려가지고 어, 이거 돌아가면 성공하겠는데? 이런 거 이런 거 하라고 만든 거거든 이부씨가. 와, 진짜 세다. 드레이븐은 얘는 진짜 센 거 같아. 얘는 센데도 불구하고 너프를 한다는 이유가 활용도 때문인 것 같아. 이게 난이도가 높으니까 조합 따라 그렇고. 아, 얘 진짜 세긴 진짜 세다 얘가. 와, 들어가. 다이브해. 쫄지 말고 새끼야. 어? 빨리 그냥 때려. Q를 그냥 때려. 맞으면서 때려. <laughs> 뭐야? 아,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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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뭐 하는 거야 이 새끼 이거. 맞으면서 때리랬더니 진짜 맞으면서 때리네.
야, 뜰래? 아, 이게 안 맞네. 야, 야, 뜰래? 진짜 뜰래? 조졌다, 진짜. 씨발. 아. 아, 근데 존나 치사하다. 나는 지금 사 대 일 한 거야. 타워 끼고 럭스, 미포, 올라프 사 대 일 한 거야. 이 개새끼들이야 이거. 어? 요즘 웹툰에서도 사 대 일로 안 패. 존나 비겁한 새끼들 씨발. 속보가 들어왔다고? 무슨 속보? 사 대 일 하라고 한 사람 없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없는데 그거 왜 굳이 말해. 쪽팔리게. 그냥 넘어가면 되지.
적 더블 킬.
야, 너 혼자 왜 하고 있어? 하지마. 어? 이 새끼 봐라 씨발. 지 혼자 멋있는 척하네? 야, 기다려. 가, 다 밀어. 야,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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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아, 뭐해! 아, 나 왔잖아. 이 새끼 존나 쫄보네. 방금 미포, 미포 잡을 때까지만 해도 존나 멋있는 척 다 하더니. 이거 다이브 할 준비해라. 예, 다이브 할 준비해. 나 힐 줄게. 달려가서 그냥 물어, 씨발.
셀레냐님 별풍선 마흔아홉 개 감사합니다.
Q, Q! Q 때려, Q 때려, 빨리 때리고 죽어, 이 씨발.
꽝.
빨리. 그렇지. 오케이, 나도 갈게.
제압되었습니다.
그만 보내, bottom에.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아니, 잘 풀리고 있는 bottom 왜 자꾸 보내는 거야? 이거 닌타 까야 되나? 오레이디구나. 닌타 까야겠다, 이거. 아, 근데 외상을 쓸 수가 없네. 다 돈이 딱딱 되는데? 이러면 외상은 의미가 없는데, 이러면은? 아니, 단검 하나 산다고 외상을 할 순 없잖아. 좀 코어템이나 비에프 올라갈 때 사줘야 되는데 돈이 이렇게 딱딱 되네. 내가 이게 왜 외상을 들었냐면은 포칼이 템이 비싸잖아. 그리고 그 다음 템이 바로 인피란 말이야. 템이 비싸잖아. 그래가지고 외상을 들었는데 이거 돈이 딱딱 나오네 다. 저건 잡았다. 보헤미안 쓴소리 형 씨발 화났다. 못 잡았네. 진짜 한시도 안 쉬고 존나게 치고받고 싸워도 씨에스를 십 분에 이게 한 칠팔십 개는 먹잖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진짜 대충 대충 막 그냥 먹고 대충 싸우고 그냥 죽고 막 어? 그러는데도 이거보다 못 먹으면 그게 사람입니까 근데? 이거보다 못 먹으면? 아니 이렇게 이렇게 또 대충 하는데도 이거는 먹는데 이거보다 못 먹으면 사람이야? 이거 내가 한번 솔킬 한번 따볼까? 야, 궁 한번 날려볼래 그냥? 날려봐 지금. 그렇지.
캬하하 백만 십 개. 너 십일 초 늦었다는 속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라고. 내가 그냥 내가 대기하고 있었다고. 내 시계로 딱 맞았다니까? 어? 내가 대기를 하고 있었다니까. 그냥 바뀌자마자 그냥 눌렀다니까. 마우스 올려놨다가 핸드폰이랑 컴퓨터 동시에 그냥 바뀌더만. 내가 바로 바뀌자마자 켰다니까 그냥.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우리 레오나를 괴롭혀 씨발. 어때? 뭐 있었어? 별풍 백 개 싸. 새끼 씨발. 어? 어디 우리 레오나를 괴롭혀 씨.
야, 탈론 온다 이거. 느껴지지? 물어 그냥. 오는 거 상관없어. 아, 물라고 그냥. 물어 그냥 쟤를 씨발. 물어! 그렇지. 누가 오든 상관없어. 나만 믿어. 알았어? 이거 부수고. 가만히 있어. 가만. 가만히 있어. <clears throat> 물어! 아, 뒤로 와. 겁주지 마. 아, 궁 어디다 날려. 아, 빼, 빼, 빼. 이 새끼 못 무는 강아지네 이거. 한 대 미니언 딱 때리고.
제압되었습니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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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야, 이거, 이거 다이브 할래? 다이브 하자, 이거. 뭐야, <laughs> 이거, 이거 뭐야? 어? 언제 죽었어? 아, 나, 어, 나 진짜 몰랐어. <laughs> 아니, <laughs> 아니, 나 진짜 몰라. 어디, 어디 갔어? 아, 나 진짜 몰랐는데? <laughs> 죽었네. 언제 죽었어? 아니, 어, 씨발, 뭐지? 그럼 방금 전까지만 살아있었는데? <laughs> 아니, 아니, 언제 죽었지? 아니, 이 새끼 브론즈, 브론즈 값 제대로 하네, 씨발. 와, 순식간에 죽네? <laughs> 아니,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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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아파. 아, 웃기지 마. 물어, 물어, 물어. 야, 이게, 씨발, 인간의 딜이냐, 이게? 인간이 버텨낼 수 있는 딜이냐, 이게? 어? 와, 이게 말이 되냐, 이게. 방금 봤어요? 두 방에 죽는 거? 야, 씨발. <laughs> 이 새끼 브론즈 아니랄까봐. 아이, 개새끼가. 너 자꾸 씨발, 너 자꾸 웃길래? 이 새끼가 자꾸. 너 피 어디 갔어? 아, 이 새끼 존나 웃기네 이거.
처치했습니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탈론 데려왔다. 야, 뭐 좀 때리고 죽지. 뭐 가, 그냥 걸어가다 죽어. 탈론이랑 스턴 먹였으면 탈론 바로 잡았잖아. 궁을 섰다고? <laughs> 궁이 왜 섰어? 궁이 왜? 궁이 흥분했어? 올라프가 도끼 나중에 죽었다고? 탈론부터 봤어요. 탈론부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외상을 쓸 데가 없네. 돈이 딱딱대니까. 아, 외상 쓰면 안 되죠 여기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전라인 다 이기고 있는 건 아니구나. 타워만 민 거구나. 사실 브론즈 삼이면 아이언이죠. 지금 아이언 될 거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기긴 이긴 것 같아. 씨에이 차이가 두 배야. top도 이긴 것 같고.
정글이 졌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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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존나 웃긴 새끼네. 야, 상대가 여기 있는데 플래시를 여기서 여기로 쓰면 씨발 그냥 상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한 거지. 야, 여기서 여기로 플래시 써야지 멀어지지. 아, 저, 저, 웃긴 새끼네 저거. 너 상대 플래시로 상대 왼쪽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한 거야 그냥. 어? 존나 웃긴 새끼네 저거. 드레이븐 이제 침착이 있으니 mana가 부족하지 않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슬로우. 드레이븐 폭발에 한 대 맞으면 무조건 죽습니다. 그냥 무조건 죽어요. 그냥 슬로우 폭발 슬로우 딱 걸리고 존나 한 대 더 맞고 바로 비켜서라 맞고 슬로우 걸리고 또 맞고 궁 맞고 그냥 무조건 죽는다 보면 돼요. 그냥 물어 그냥 씨발 궁 써서. 아, 망설이지마. 물어 그냥 지금 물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늦었어. 야, 야, 빠져 빠져 <laughs> 빠져 빠지라고. <laughs> 아니 왜 아래로 빠져 씨발. 야, 궁 써, 궁 써, 궁 쓰라고 빨리 빨리. 아니 아니 쓰지마. 올라프 왔잖아. 뷰 이런 씨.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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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서 있어봐. 나 없는 척해. 아, 병신아 들어오면 어떡해. 아, 이거 왜 들어와. 걸렸잖아. 야, 이거 위로 와봐. 이거 레드 없냐 이거? 야, 궁 써 이거. 아, 궁 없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야, 뒤에 뒤에 오는 거 보이지? 뒤에 이 새끼부터 죽이자. 와, 야, 럭스 존나 센데? 야! 나 안 죽을 줄 알았거든, Q 맞아도. 럭스 뭐야, 딜? 야, 나 올라프한테 기본 공격 한 대랑 강타 한 대 맞고, 야, 존나 세. 럭스 천오, 천백, 야. 야, 존나 강한데? 깜짝 놀랐네? 와. 핑 사백 뭐야? 너 왜 이렇게 핑이 높아? 와, 진짜, 진짜 세네? 럭스? 왜, 왜 이리 세냐? 원래 이렇게 센가? 아, 니가 죽어줬구나. 아, 그러네. 니가 아까부터 계속 죽어줬구나. 그래서 세구나. 일단 패시브로 지금 칠백칠십칠 원. 잭팟 터졌는데? 미드 가자, 미드. 게임 끝내러. 따라와, 빨리. 따라와. 일로와. 일로와. <laughs> 가자, 가자. 들어갔어야지, 이거. 아, 이래야 쫄보네, 이거. 큰일 못하겠네. 그렇지. 그렇지. 그거지. 그렇지. 죽더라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이러면은 내가 도와줄게. 올라프한테 물려 한 방에 죽으니까 사려야지. 천천히 물어라. 물어. 물어. 못 물어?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그만해야지. 갈 거야? 오케이. 나 궁 쓸게, 그럼.
오케이. 아, 딜이 상당하다 진짜. 야, 그냥 알고 있는 딜이기도 하고 그냥 너무 드레이븐 잘 컸을 때 딜은 그냥 감히 그 와 진짜 너무 너무 세. 야, 너 쿨감 좀 올려라. 궁 좀 많이 날리게. 뭐야 이 새끼 씨발. 너 지금 나랑 장난하냐? 너 겁준 거냐 지금?
올챙 연어 열 개.
드레이븐 잘 컸을 때 딜은 그냥 진짜 말이 필요 없지.
안녕하세요.
얘 잘 컸을 때 딜은. 야, 근데 너 혼자 나버리고 도망가는 건 뭐냐? 탈론 따라오는데? 어쩌니 어서오세요. 야, 욕먹자 욕먹자. 이곳이 삼도끼 컨트롤. 내가 도끼 컨트롤을 좀 망년에 좀 했거든? 드레이븐 most 일 갔다가 내가 드레이븐 most 일로 내가 챌린저를 한번 찍었던 사람이야. 응? 내가 그 도끼 kiting이 좀 현란해 친구야. 그 너의 그 작은 도끼로 나의 그 회전 도끼를 그 이기려고 하지마. 존만한 새끼야. 알겠지? 응. 아, 씨발. 야, 내가 죽여줄게. 걱정하지마. 아, 진짜 존나 세다. 그냥 에이아이 하는 것 같네 진짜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성장 하나도 안 되는 에이아이 초급? 입문? 죽이는 느낌이야 진짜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가 재미가 한편으로 있으면서도 한편으로 너무 쉬워서 재미없다고 해야 되나? 원래 이렇게 딜 이렇게 좀 잘 크면 다른 챔피언들은 막 그냥 뭐 너무 드레이븐 너무 그냥
도저히 막을
흡혈해서 살아야지. 실패했네. 아, 닌탑인데 왜 이렇게 세냐? 아, 나 흡혈을 살 줄 알았는데. 야, 그래도 흡혈 십이 퍼센트인데 씨발 이게 죽네? 흡혈 더 가야겠다. 안되겠다. 극단의 조치 취해야겠어. 외상으로 한번 몰락, 몰락까지 뽑을 수 있으려나? 외상으로 기다렸다가? 십 미터 뽑을까 그냥?
더블 킬.
무도 살까? 무도 올릴까? 좀 멀었네 돈이. 어, 끝났네? 아, 뭔가 너무 그냥, 아, 드레이븐 너무 그냥 에이아이 하는 것 같아서 별로 즐겁지가 않네 진짜. 진짜 드레이븐 잘하는 사람들만 아는 그런 기분인데, 이 드레이븐이 존나 재, 재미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다른 챔피언은 잘 컸을 때 내가 막 때리고 kiting하고 카, 이런 맛이 있는데 드레이븐은 그냥 몇 대 치면 죽으니까 감흥이 없어. 그 짜릿짜릿한 망이 없, 말, 맘, 그런 마, 그런 게 없어. 진짜 해본 사람은 알 거야. 삼만 삼천. 좋아 좋아.